안녕하세요. Under Golf 구독자 여러분, 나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연스러운 백스윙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연스러운 백스윙을 만들기 위해서 어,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전에 어떤 분들이 이런 동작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게요. 자, 어드레스를 하고 takeaway 구간이 갑자기 빨라서 백스윙하는 분들, 혹은 takeaway는 좀 잔잔한데 백스윙 top에서 갑자기 확 빨라지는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주로 이제 자연스러운 백스윙을 못 만들고 계신 분들인데, 이런 분들 특징이 주로 성격이 좀 급하시거나 좀 불안해, 어, 내가 스윙에 자신이 없다 보니까 좀 불안해서 좀 빨라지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체크를 좀 해볼 수가 있는데, 이 takeaway에서 좀 빨라지는 분들 있죠? 어, 이런 분들은 주로 손의 압력, 손의 압력이, 압점이 일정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이 top에서 어, 갑자기 확 빨라지는 분들은 일정한 템포를 내가 못 느끼고 있는 분들이야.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 같이 제시를 좀 해드릴 겁니다. 먼저 음, 손의 압점부터 얘기를 좀 할게요. 어, 우리 손의 힘을 많이 빼라고 얘기를 듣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채를 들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가볍게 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채를 들려고 손의 힘을 확 주면서 채가 확 넘어가는 경우, 이런 분들은 되도록이면 클럽을 살짝 듭니다. 살짝 들고 들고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다 보면 되게 더 자연스러운 백스윙 takeaway 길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매끄러운 백스윙 top 포지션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드릴인데, 연습 방법인데, 자 보십시오. 보내고 그대로 백스윙, 다시 한 번 더 보내고 그대로 백스윙. 자, 이번 정면 보내고 그대로 백스윙, 다시 보내고 그대로 백스윙. 이게 어떤 원리냐면, 내가 몸을 비틀었죠. 그럼 꼬임이 생긴 거잖아요. 꼬임이 생긴 상태에서 반대로 다시 오게 되면 매끄럽게 백스윙 top 포지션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어드레스 상태에서 약간 정적인 멈춰있는 상태에서 몸이 경직된 상태에서 백스윙 시작하다 보니까 이 몸을 잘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느낌상 보내고 백스윙, 보내놓고 백스윙, 이런 식으로 연습을 먼저 좀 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드레스를 합니다. 똑같이 어드레스를 하시고 최대한 상상력을 발휘해서 내 몸을 이렇게 보냈다, 보내놓고 출발한다 라는 생각으로 보내놓고 오는과 동시에 다시 자연스럽게 그대로 연결해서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제 상상력으로 보냈습니다. 보내고 다시 오면서 백스윙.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 takeaway, 백스윙, 백스윙 top 구간에서 일정한 템포의 백스윙 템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나이스한 백스윙, 그러니까 편안한 자연스러운 백스윙을 만들게 되고 거기에 따른, 거기에 따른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겠죠. 그럼 당연히 이 결과값도 제가 치는 것처럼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꼭 연습장에 가보셔서 막연하게 연습을 하지 마시고 내 손 압점은 좀 어떤지, 내가 진짜 백스윙을 진짜 일정하게 하고 있는지, 일정한 템포를 하고 있는지 영상을 찍어서 좀 체크를 좀 하거나 주변 분들한테 얘기해서 내 템포가 일정한지 체크를 먼저 해보시고, 만일에 대부분 그럴 거예요. 만일에 그게 아니다라면 지금 이렇게 라이언이 얘기한 것처럼 어, 그 헤드, <clears throat> 헤드 클럽을 살짝 든다든지 어, 보내놓고 백스윙하는 연습을 통해서 좀 더 자연스러운 백스윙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Under Golf 라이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